미미 여고!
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미온다 미미!
오랜만에 돌아온 젤리돌스예요. 젤리돌스의 쫄깃함을 맡고 있는 <laughs> 연주예요.
이런 식으로 돌아올래 안 돌아올래요? 안녕하세요. 젤리더 <laughs> 젤리더스의 리더 박유찬이에요.
안녕하세요, 젤리돌스에서 탱글함을 맡고 있는 탱글은입니다.
아니, 젤리돌스가 조금 활동이 뜸한 틈을 타가지고 또 새로운 녀석들이 많이 나왔더라고.
네. 어, 뭐 어떻게 우리 공백기 동안 너무 많은 게 나와가지고 우리가 안 부셔질 수가 없잖아?
내 말이 우주 젤리 약간 이 빨간 버전.
응.
한번
우째 빨보.
공백기 동안 뭘 하고 지낸 거야?
우리 컴백을 위해서 열심히 다이어트를 했고, 어, 그게 끝이야.
응.
요새 요새 유유가 오고 있는 건가?
야, 박력찬. <laughs>
회사에서 관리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사람들이 박력찬 어.
너는 우리 이렇게 쫓겨 있는데 좀 작게 말해주면 안 될까? 난 뭐 여러 명, 나 여기 뭐 누구 더 있어? 저기요!
Cheers! 음!
나중에 톡으로 해.
어, 쫄깃해!
이게 복숭아향이 되게 진하다.
음, 음!
맛있어.
탱글하다.
목소리는 큰데 말한 거 복숭아 맛이네 밖에 없어.
상큼해!
이거 좀 궁금하다. 마시멜로.
마시멜로 마시멜로 달콤해서 네가 좋아.
마시멜로 달콤해서 너무 좋아.
하리보 마시멜로.
달콤하고 통통해.
소속사 선배 중에 한 분이신 이인조 걸그룹 다비치를 일 명 가수 소풍족 선배님들께서 여행 갔다가 저희에게 선물해주신 건데요.
응. 소풍조 선배들 고마워.
아 진짜?
응.
음, 맛있다.
맛있어. 응.
음, 신기하다.
맛있는데?
우리처럼 달콤해.
어? 초코 맛이 엄청 특출나게 존맛이다 이건 아닌데 뭔가 이 마시멜로랑 초코의 합이 너무 좋네.
응. 오 년차 가수답게 좀 약간 지성적으로 약간 감성적으로 좀 맛 표현을 해보자.
우리 오 년차 맞아?
응.
꿀젤리. 아, 꿀냄새. 근데 난 진짜 난 원래 꿀을 별로 안 좋아해, 얘들아.
그러면 꺼져. <laughs>
Cheers.
Cheers.
뭘 먹고 싶다고? 꿀이니?
우와! 그냥 꿀이야.
꿀인데? 야, 꿀로 일행이지. 꿀.
어, 무서워.
꿀꿀.
시크릿 젤리.
Oh my god. 나 이거 너무 궁금해.
아니, 우리가 처음에 얼굴 없는 가수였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밑받침이야 이거는.
무슨 말인지 몰라.
너는 우리가 모르는 정보를 많이 알고 있네. 우리가 오 년 차가 됐었고 우리가 얼굴 없는 가수였어?
어.
무슨 맛인지 맞추기.
아, 맛 달라.
이 맛은 되게 상큼해.
맛 없어.
비밀 젤리인데 뭐 다 티나는구만.
아, 근데 내가 방금 게 수박 맛인가?
맛 없네요.
그지? 수박 맛이지? 나도.
<laughs> 목소리 너무 커.
수박하고 키 있네.
나 이제 이쪽 귀가 좀 아파. 나 이제 왼쪽 귀 할게.
하, 진짜 여기서 우리가 광고해야 될 젤리를 찾아야 되는 거잖아.
어, 뭐라고?
맞아?
말을 하.
주사기 모양 젤리인데요.
응.
이렇게 짜면 나.
저는 이걸 먹고 있었어요.
헉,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맛있는데?
아, 그거 버려, 그거 먹었는데.
개맛없어.
우리, 우리도 이거 먹어보자. 왕포도알 젤리.
오케이.
이거 박력찬이 먼저 뜯은 거.
음, 쫄깃하고 탱탱하네. <laughs>
되게 맛있는데?
어?
너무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이 수박 맛, 워터멜론 맛.
잠깐만. 워터멜론.
맛있는데?
얼마 안 남았다. 힘내자.
오케이.
힘낼게요. 힘낼게요.
그리고 우리 팬인 달콤이 여러분 할 말 있어요.
달콤이 여러분 맞아?
저 결혼해요.
네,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스웨디시 젤리 먹어볼게요.
Cheers.
음.
음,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응. 아 진짜 숨차게 달려왔다 오늘.
이제 저희 남은 무대도 두 가지 무대밖에 안 남았는데요. 달콤이들 사랑한다.
오늘 혹시 미안한데 성별 뭐야? <laughs> 진짜 모르겠어서 그래.
한번 확인해보셔도 좋아요. <laughs> 솔직히 달콤이들 웃었다? 우와, 귀엽다.
어? 레몬 냄새.
진짜 레몬 냄새.
맛있는데?
진짜 상큼해. <laughs> 약간 근데 민트 향도 난다.
이 리콜라 캔디인가? 딱 그 맛인 것 같아.
맞아, 맞아, 그거.
패스트푸드에서 어떤 종류 제일 좋아하니?
나는 근데 안 먹어봐가지고 잘 몰라. 맨날 아메리카노밖에 안 먹어봐가지고.
니 지금 마라탕 시켰잖아. 치킨하고.
피자, 햄버거, 핫도그, 콜라. <laughs> 진짜 패스트푸드 모험전이네.
뭐야 그게?
뭐, 야 박육찬 핫도그 줄게.
난 칼로리 제일 적은 걸로 줘.
어.
응, 햄버거. <laughs> 난 콜라. 야. 혹시 팀워크라는 거 알아? <laughs>
<laughs>
Cheers.
Cheers.
음. 내가 디저트 맛인데 디저트 맛? 역시 패스트푸드는 내 입맛에 안 맞아.
네? 아 오늘도 젤리돌스 무대 찢었다.
아, 저희가 진짜
과음했어요 혹시? <laughs> 우리 달콤이들이 끝까지 기다려줘서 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이번에 유튜브 채널 십만 구독자를 달성했어요.
응?
감사해요.
꿈에서요?
네. <laughs> 고마워요.
오늘도 젤리돌스를 사랑해주신 우리 달콤이들 너무 고마워요.
매일매일 삼백육십오 일 달콤한 하루 보내요. 안녕?
전 여러분의 사랑 때문에 눈이 멀었어요.
네, 잠시만요. 카드 어딨어? 카드 어딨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 친구들은 촬영 중인데도 마라탕이 중요한 친구들이에요.
잠시만, 이제. 오케이, 민지 이거 하고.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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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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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